네, 오늘은 바다에 와봤습니다. 여기는 강릉이고요. 오늘 한번 투망 쳐보려고 왔습니다. <laughs> 자, 투망은 쳐본 적이 한 세 번 해봤나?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는 강릉 염전해변이고요. 어, 오늘 처음 해보는 겁니다. 유튜브 보고 일단은 투망 치는 것도 보긴 했었는데 일단 한 몇 번 던져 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빼더라? 그걸 이렇게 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뭐가 튀긴 튀는데? 아씨, 아씨. 여기도 한번 쳐볼게요. 여기 못 잡을 수도 있지만. 어, 손 시려. 아, 이거 잡는 법은 예술인데? 아이, 망했다. 어, 있다. 저 있어. 아유. 아, 앞에 있었는데. 아니, 동그랗게 어떻게 피냐? 아. 오! 잡았습니다. 잡았어. 대박. 이렇게 못 쳤, 대, 막 쳤는데도 잡혔다. 보여드릴게요. 와, 잡았다, 드디어. 진짜 구라가 아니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 복어거든요. 오. 짜잔. 요만한 애 잡았습니다. 살려줄게요. 아, 지금 현재 시각 두 시 십 분인데요. 두 시 십 분인데 철수하시네요, 다들. 오후 두 시부터는 안 나오나 본데요? 왜 철수하시지? 저는 일단 아까 잡았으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쳐볼게요.
오, 이번이 제일 잘 폈다. 오, 이번이 제일 잘 폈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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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요. 야, 이번엔 좀 많이 잡았다. 와. 아, 다 복어야. 대박, 씨. 이거, 이걸 잡았어요. 와, 대박. 보이세요? 복어? 이거는 방생할게요. 에잇! 아, 눈앞에 보이는 게 요거였네. 오, 소리 낸다. 아, 나와. 으, 가라. 아, 나 너, 에이. 다 놔줬겠지? 아, 또 있네? 어, 몇 마리 잡은 거야? 어우씨, 쬐까는데. 됐어. 자, 이번에는 여기 좀 가운데 보이시죠? 여기다가 던져볼게요. 던져볼게요. 아이씨. 근데 아니 저쪽에서는 그 학꽁치 그거 잡으셨거든요. 제가 사실 저번 주에 그 숭어랑 전갱이 그거 잡는 거를 보고 아, 뭐라도 한번 잡아보자 해서 왔거든요. 그래도 일단 복어 잡은 거는 오, 대박. 뭐라도 잡았으니까 그건 좀 성공은 했는데, 이제 복어는 잡았으니까 이제 욕심이 좀 커졌죠. 근데 이게 학꽁치는 예, 도망갈 것 같고요. 학꽁치, 뭐 숭어, 복어 말고 복어 말고 다른 어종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근데 아직 던지는 것도 좀 어설프지만 근데 멀리 던지지도 못해요. 그냥 요 앞에 여기 한 세 시까지 해보고 철수 준비하고 저 건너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저 건너편에서 좀 잡으셨기 때문에 가는 길을 모르지만, 아, 요쪽으로 던져볼까? 요렇게? <laughs> 원처럼 안 펴지네? 요 쬐끄만 물고기 있다. 얘네들은 빠져나가겠지? 야, 여기였나? 진짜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쬐끄만 거 하나 보이고, 저건 복어겠지. 좀 길쭉한 거랑 좀 넓적한 게 보이면은 던질만 하는데, 와, 저 엄청 멀리 던지. 와, 저 다 복어다. 잘 봐요. 아, 여기가 안 펴지네. 여기서 한번 쳐보자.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아, 저 끝에가 안 펴졌어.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이제 여기 쳐볼 거거든요. 일단 여기부터 한번 쳐볼게요. 제가 그리고 선글라스도 갖고 왔어요. 이게 편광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햇빛은 잘 막아주네. 근데 물속이 보이긴 하는데 물고기가 있다 뭐 요거는 안 보이는데. 아, 어? 뭐야, 뭐 잡혔는데? 아니 뭐야, 이거 잡혔거든요? 이거 무슨 물고기죠? 이거? 한 마리 잡혀있어요. 야, 무슨 물고기인지 모르겠네. 하여튼 이거 잡혔거든요. 이거 방생할게요. 잘 가라. 오, 독 있는 거 아니겠지? 가라. 혹시 이거 무슨 물고기인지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 잘 가라. 뭐 이상한 게 잡혔네. 아, 이번에도 꽝. 아, 근데 아까 얼떨결에 좀 양태 좀 비슷한 거 잡긴 했는데, 야, 물고기 있는 데다 잡으면 잡긴 합니다. 어, 뭐 잡은 것 같은데요? 아, 복어 잡았습니다. 복어. 오! 아, 이거 금지체장 있잖아. 아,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기에 강도다리 그거 잡은 것 같거든요. 근데 엄청 작아요. 아, 여기 복어 새끼입니다. 복어 새끼. 여기 복어 새끼. 복어 가라. 그리고 아까 강도다리인가 넙치인가 비슷한 거 생겼고, 어, 여기, 여기 있다. 먼저 되겠지? 좀 씩 요거. 그쵸, 이거 강도다리 맞죠? 자, 이거 방생하겠습니다. 손바닥만 하네. 가라. 어, 야, 더더덕 더더덕 가라 이씨. 아.
야, 염전해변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 오늘 그래도 복어 한 열 마리 이상이랑 강도다리, 그리고 이름 모를 물고기, 제가 알기로 뭐 양태인가? 아, 근데 네, 진짜 아시는 분은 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투망을 이제 오늘 처음 해봐가지고, 아, 충주에서 제가 투망을 충주에서 연습을 해서 이제 바다에 도전을 해봤는데, 그래도 던질 줄만 알면은 물고기를 잡을 수가 있다. 이제 저보다 고수분들이 오셔서 좀 잡는 거 좀 구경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